1.01, 365승, 37.8, 0.99, 365승, 0.026. 단순한 숫자 놀이지만 이 수식은 이렇게 읽을 수 있다. 향상심이 강한 사람이 전날보다 매일 1%씩 자신의 행동을 개선하여 그것을 1년 365일 지속해 간다. 그리고 그것을 1.01에 365승이라고 생각하면 1이 약 38이 된다. 한편 어찌해도 의욕이 생기지 않아서 전날보다 매일 1%씩 행동이 절하된 상태로 1년 365일을 이어나가면 0.026이 된다. 20년, 30년이라는 시간 간격으로 샐러리맨을 보고 있으면 이 수식이 무척이나 현실로 와닿는다. 가장 중요한 시간을 아군으로 삼도록 하자. 젊은 여러분의 한 시간과 이미 50을 넘긴 나의 한 시간은 가치가 동일하지 않다. 20세에 1시간 걸려서 얻은 것은 그 후 60년간 도움이 되지만 55세에 1시간 걸려서 얻은 것은 25년밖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.
20세에 100만 원의 자산을 3%로 운용하기 시작하면 60년 후에 589만 원이 된다. 회사라는 장기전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일찍 달리기 시작하여 오래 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다. 18년이나 다닌 회사를 두고 후회한 12가지. 와다 이치로. 첫 번째 후회. 입사 첫날부터 사장을 목표로 전력 질주했어야 했다.